지렁 있으면 더 잘 물고는. 오케이, 히트. 오야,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우와, 있잖아, 있잖아. 야, 앞쪽으로 몰 형성이 정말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좌사리도 왔고요. 제가 좌사리도랑은 좀 연이 안 좋아요. 올 때마다 꽝을 치는 건 아니지만 제 기준에는 만족이 안 되는 그런 조항을 항상 내는데, 빨리 채비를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와요. 대박 대박. 야, 시작부터 히트. <laughs> 한번 스타트 보겠습니다. 우선은 홈통 쪽으로 공략을 하는데요. 입질이 막 와요?
홈 아니겠지?
농어인가?
와, 이거 크다.
어이, 농어다! 이쪽에, 야.
아, 아무 데나 해도 된다. 니가 이거 자리 많다.
야, 이거 도와줄까? 형님?
이거 이거 목조 일 점 오거든.
아, 쉽다, 그러면. 아니야, 천천히, 천천히.
와이!
왜?
알았어. 방송 뽑아주면 된다, 이거.
농어 몇 마리 있는 것 같은데. 어디 쪽?
내가 근데 이쪽에 쳤다. 요 거마 속 들어가 있는 부분.
오케이. 벽 쪽에서요.
어.
형님 몇 그램인데요?
나 삼 그램.
어, 꽤 헤비하게 하시네. 오!
아, 용치다.
자, 드디어 한 마리. 아이고, 볼락이다. 살려주고. 어이구야.
충분하다.
아, 축하합니다, 형님.
와, 나이스. 감사합니다.
진짜 나이스.
이거 어떻게 하가, 이거 통에 담아야 되나?
담아야죠. 물도 좀 담고.
예. 일단 여기 숨 좀 쉬게 하고, 그 다음에 이거 이 통, 이 통?
축하해요, 형님. 저통.
아,
야, 형님 장난 아닌데요. 근데
바닥은 아니었어.
나는 볼락만 나오노. <laughs> 잡어 한 마리, 잡어 한 마리 안 나온다. 아이고야, 입질이 막 계속 들어온다. 이쪽이. 이쪽이, 이쪽이 뭐가 많네.
아, 나, 와, 역시 볼, 볼락 킬러.
진짜.
나는 진짜 볼락 한 마리도 안 나온대.
음, 볼락만 나오지. <laughs> 오!
와, 볼락 킬러. 아, 오, 잠깐만. 볼락 아이가, 이거?
볼락!
오야, 아싸!
야, 금볼 씨알 좋다.
이야, 씨.
축하합니다, 형님.
오, 예. 감사.
그 형 계속 공략해봐요. 살아있네.
저 볼락들이 너무 설쳐가지고 밤이 돼야 좀 뭐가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여유를 좀 가지고 낚시에 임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좀 큼직한 볼락들, 아, 또 빠졌다. 자, 입질 오는 쪽으로 한번 던져 볼게요. 오후 한 다섯 시 사십 분쯤 그때가 간조였고, 지금 이제 초들물 상태인데 어, 딱 처음에 왔을 때보다는 히트. 오케이, 씨알 좀 된다. 씨알 된다. 오케이. 잠깐만. 왔다! 좌사리도 볼락입니다, 여러분. 자, 지그헤드는 이 점 오로 내려서 해볼게요. 자, 오자. 가자! 오늘 이자 볼락 많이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, 여러분들한테. 어제 남해 상주면 쪽에서 갯바위 타고 낚시를 했는데 처참하게 실패를 했었어 가지고 오늘은 좀 여러분들한테 볼락 얼굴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사용하는 장비 간단 소개를 드리자면은 울트라 라이트 때 solid 타입을 사용을 하고요. 이천 번 릴에 영 점 일오 합사. 아이고 아이고 히트. 오, 오, 잠깐만. 작은 줄 알았더만. 오, 이거 작은 줄 알았더만. 오, 또요. 야, 작은 줄 알았더만 큰 놈 한 마리가 턱 해핀다요. 자, 씨알 왈 좋노 여기. 드랙도 조금 잠가놨는데 조금 풀어도 되겠다. 바로 밑에서 무네. 저 앞에 그 갯바위 라인 타고 애들이 놀고 있나봐요. 어, 라인은 영 점 일오 합사에 일 호 쇼크리더로 좀 굵게 했고요. 지금은 이 점 오 그램 지그헤드 이 점 이 인치 빔스틱으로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. 지렁이 있으면 더 잘 물고는. 오케이, 히트. 오야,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우와, 야, 대박 대박 자리 한 개 찾았다. 지금 딱 나오는 자리가 있는데 그쪽을 좀 집중을 해서 공략을 해볼게요. 잠깐 물고 얘들이 또 반응을 안 할 수도 있어서. 오케이. 와, 잠깐만, 씨알 된다.
오! 우와! 있잖아! 있자! 있자! 우와! 따. <laughs> 좋은 자리 샀다. 사이즈 봐. 이야, 이거 봐라, 이거.
야, 죽이네.
어, 봐봐. 괜찮죠?
어.
어이씨! 어이, 맞다. 잠깐만. 대박. 형님 아까 얘기했던 그 자리.
응, 그 밑에 다 있지.
예. 어서 해봐, 형님.
아니, 좀, 좀, 좀,
예술이다, 예술. 씨알 대박이. 여러분, 지금 빨리 잡을게요. <laughs> 한우 형님, 요새 해루질 다니십니까? 와, 저 엄청 놀랬어, 방금. 대박, 대박. 조류가 엄청 센 자리에 사이즈급이 있네요. 시작부터 지금 성공입니다. 오늘 진짜 이 기세로만 가자. 와, 웜에도. 오케이, 히트. 야, 나 바닥인 줄 알았다, 바닥. 우와, 덩어리들. <laughs> 우와, 덩어리들. 히트. 우와, 좋아. 잠깐만, 크다. 우와. 우와, 있잖아, 있잖아. 우와, 있잖아, 있잖아. 우와, 사이즈 봐라. 우와. 야, 이거 조류 좋은데, 여기. 사이즈 봐. 야, 잠깐의 그 피딩 타임 끝났나 봅니다, 여러분. 진짜 잠깐 바짝했는데. 와, 요 직벽에 여러분 좀 붙어 있는 것 같아. 입질이 들어오는데 직벽 쪽 한번 노려볼게요. 멀리 있어갖고 자세만, 모션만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대물, 대물 놓쳤다, 대물. 와, 형님, 볼락들이 직벽에 있어요.
직벽?
예. 아, 오케이. 아, 있었어.
와,
자, 네, 있다 했죠, 여러분. 더 큰 놈도 있어. 아까 거 이거보다 더 컸는데, 아, 이런 게 있어요. 직벽에. 잡기가 참 어렵다.
고!
볼락들이 왜 이렇게 예민할까, 갑자기.
오씨, 다 와가지고 갑자기 다 와갖고 툭 한다요. 아, 딱 올리면 사이즈 일단 좋네요. 얘는 한 십팔 센티미터 될란가. 어, 깜짝 놀랐네. 회수하려 하는데. 야, 한 마리 큰 거 따라왔는데 안 물었어. 볼락이 쫓아오는데. 오케이. 와, 이런 게 그래. 쫓아오는데 씨알 진짜 좋아요. 와, 쫓아오는 게 보이는데 물락말락 물락말락 신경전을 엄청 합니다 지금. 근데 지금 요 파도가 세서 그런가 저 밑에 막 돌아다닌다, 큰 거. 진짜로. 오, 잠깐만. 저 밑에 막 돌아다니는 게 큰 거. 야, 집어등에 집어가 됐어. 와, 딱 큰 거 많이 왔다, 큰 거. 와, 사이즈 봐라, 야. 이 새끼들이 있었는데 그래. 지켜보고, 어? 이자 되겠다. 와. 자, 일 점 오에 빔스틱 일 점 오. 과연. 아따야. 저 앞에 왔다 갔다 많이 하는데 볼락도. 히트. 와, 딱 크다야. 이자, 이자, 이자. 와, 빵바슈. 와. 왔다. 오늘 사이즈급으로 망쿨했습니다. 기가 막히네요.